도박으로 갑자기 수천만 원을 탕진하고 가끔 눈물을 흘리면서 전화로 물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불과 하루 이틀 만에 몇 천만 원 손실을 봐서 잃고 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다면 과연 이런 경우에 개인회생이 될까요? 물론 개인회생은 가능합니다. 그리고 기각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다만 그 대신 변제금은 많이 내셔야 됩니다. 법원 입장은 도박에 탕진한 돈은 다 갚으라는 게 기본 원칙입니다. 하지만 내 소득이 낮아서 변제기간 3년이 아니라 5년까지 늘려서 갚아도 다 갚아지지 않는 경우라고 하면 당연히 100% 변제를 하지 않고도 60%, 70%만 변제를 해서 통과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갑자기 도박빚이 생겨서 정말 자책스럽고 고민이 많으신 분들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개인회생 가능하시니까 자세하게 꼭 상담받아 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